안녕하세요. 저는 김지호입니다. 이번에 이화여자대학교 디자인학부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경쟁률은 6.66대 1이었습니다. 수능 등급은 국어, 탐구 등 전반적으로 3등급 이내의 성적을 받았습니다. 제가 받았던 주제는 속도감과 탄성을 표현하는 평면 주제와 희망과 치유를 표현하는 입체 주제로 나왔습니다. 처음 주제를 받았을 때는 약간의 부담감도 있었지만 이 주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을까라는 도전의식이 강하게 생겼습니다. 시험장에서 만난 새롭지만 낯설지 않은 조건들을 보며 겨울 특강을 통해 <laughs> 배운 대로 침착하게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주어진 문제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이미지나 스케치를 상상하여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큰 틀을 잡고 세부적인 부분은 나중에 수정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색상과 구도를 어떻게 배치할지 고민하며 시각적인 효과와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통해 그림을 구성해 나갔습니다. 먼저 평면 그림은 탄성과 속도감을 표현하는 것이 제시어였기 때문에 탄성과 속도감을 표현하는 부분에 초록색을 이용하여 포인트를 주어 그림을 그렸으며, 블랙과 화이트의 대비는 주제 부분에만 주어서 명도감을 확실히 떼어내었습니다. 또한 입체 조형물을 그릴 때는 희망과 치유라는 제시어를 통해 천사라는 이미지를 상상하였고 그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하여 노력하였습니다. 합격의 가장 큰 요인은 꾸준한 노력과 인내였다고 생각합니다. 입시 초반에는 그림을 그리는 실력이 부족하였지만 계속되는 피드백을 통해 그림을 개선하는 방법으로 나아갔습니다. 또한 입시 준비 중에 다양한 작품을 많이 보며 배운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더불어 제 스타일을 찾고 시간 관리 능력을 키운 점이 가장 큰 합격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그림에서는 제시어를 제대로 전달하려고 하였던 점이 중요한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포인트에 시선을 몰아주며 외곽으로 갈수록 풀리게 그림을 구성하였던 것이 장점으로 전달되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 분배는 시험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요인 중 하나였습니다. 저는 입시 전날까지도 시간을 나누어 연습하였으며 실제 시험에 빠르고 정확하게 작업을 마칠 수 있도록 훈련하는 연습 과정을 거쳤습니다. 스케치를 빠르게 하고 과정을 세부적으로 나누어 단계별로 시간을 쪼개 그림을 그리는 방식으로 시간 분배를 하였습니다. 이화여대는 두 가지 그림을 동시에 그리기 때문에 1시간 동안 양쪽 면 모두의 전반적인 스케치를 진행한 다음에 2시간에 나누어서 입체와 평면을 마무리하는 순서로 진행하였습니다.
주변 환경은 조용하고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였습니다. 시험장 환경은 예상보다는 긴장되지 않았으며 겨울 특강에서도 꾸준히 실제처럼 연습을 해본 덕분에 시험장에서도 비교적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책상은 큰 책상이었고 비교적으로 넓은 편이었지만 두 명이 한 책상을 이용하기 때문에 물과 같은 다른 물품들은 올려놓기 불편했으며 모두 다 아래에 내려놓고 진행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화여대는 그림을 예쁘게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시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용하여 깔끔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우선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체와 물체 사이에 명도 차이를 내어 서로 떨어지게 하여서 채점을 하는 교수님들이 서로 간의 관계를 명확하게 알고 그림을 복잡하게 보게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입시 준비는 힘들고 고된 과정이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자신감을 가지고 꾸준히 나아가면 좋겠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언제나 저를 지지해주시고 격려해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입시 준비 기간 동안 저를 지도해주신 선생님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들의 자세하고 세세한 피드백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